갔다 올게. 야, 존나 맛있다.
왜 지랄? 뭔데?
Hi. 이제 여름이 <coughs> 이제 여름이 아니라서 선풍기로 이제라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다. 선풍기로 머리를 말릴 수 없기 때문에 눌러줘야 돼. 얼굴이 왜 이렇게 <laughs> 부었냐? 어, 나 빤스밖에 안 입었는데. 방이 많이 지저분하다. 아. 곧 있으면 이제 설이니까 나는 설에 항상 포항을 간단 말이지. 엄마랑 어제도 그것 때문에 한판 한 건가 모르겠어. 그렇다. 어제 밤에 내가 뭘 먹었지? 스시! 어제 많이 먹도 안 했는데. 이봐, 이 참 억울하다니까 이게. 어제 많이 먹도 안 했는데 말이야. 뭔 얘기를 하고 있었더라? 모르겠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빨리 준비를 하고 나가야 돼. 조금 늦었다. 아무래도 조금 늦은 듯해. 2시에는 나가야 되는데 지금 1시 40분이다. 아직까지 이거 쓰고 있어 얘들아. 뭐 그렇다. 아직까지 퍼프가 없고 이제는 다 써가. 다 써가서 이렇게 뒤집어서 그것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 나오긴 해. 사야 되는데 자꾸 까먹었어. 나온다. 나온다. 이러고 있는. 보여? 보여? <laughs>
일단 이렇게 해놓고
대충 사는 거지 뭐. 오늘 토요일이요. 어제는 금요일이야. 요즘에는 상태가 아주 좋아. 물론 가끔 고장나는 것처럼 약간 그럴 때도 있는데 뭐 인생이 어떻게 매일 좋기만 하겠어. 이겨내는 방법 같은 거를 알게 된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이때까지 찍고 있었는데 다 날라갔어. 뭐야? 토요일이라서 아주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이 기분을 잘 유지하겠어. 너무 기분 좋으려고 하는 것도 힘든 것 같아. 그렇게 슬프거나 힘든 날이 많이 없다. 거의 없어. 나는 알 수 없는 슬픔, 뭔가 그런 거에 되게 많이 시달렸는데 느낌이 많이 없어진 느낌? 그리고 어쨌든 진짜 일어나지 않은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하느라 내 하루를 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지. 그리고 2시에 나가야 되는데 15분 남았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덜 슬프고 괜찮아진 것 같아. 그렇게 괜찮아지는 거 아니겠어? 사람이 어떻게 매일매일 행복하겠어. 보이니? 내가 눈썹을 그리는 게. 마음에 드는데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 그 다음에 요거 다 썼다. 요거 약간 요즘에는 핑크핑크하게 하는 중이야. 왜냐면 그냥이야. 마찬가지로 궁금해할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나는 바쁘니까 화장만 할게. 약간 이렇게만 보면 중국 그 약간 그런 거 출국 같은 느낌 아니니? 만약 궁금하다면, 내 화장이 궁금하다면 물어봐, 나한테. 두 개 중에 하나는 새 거인데 그 복불복이야.
5분이 남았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어때? 차이가 나니? Good.
옷이 너무 사고 싶어. 요즘 부업을 알아보고 있단 말이지. 근데 할 만한 부업이 참 없어.
엥? 옷은 맨날 재탕이요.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이제 진짜 출발 준비를 해야 된다. 여기를 얇게 입어서 꽁꽁 싸맸어. 갔다 올게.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래, 우리 너랑 나랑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떨지? 어? 설마 같은 거 적혀 있을 리가.
시작.
뭐래?
동업자나 동지를 만날 거래.
사업하지 말래? 나한테도 사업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때.
어? 투자하래. 아, 주식 가보자고.
<laughs> 아니 근데 여기에 존나 좋은 말 다 적혀 있지 않아?
서둘러 하래. 빨리 하래. Oh my god. 달빛이 향해 피는 달맞이 꽃을 실제로 본 적도 없는데.
존나 좋은 말 적혀 있어. <laughs> 해랑이도 그때 했지만, 응.
아, 맞아. 유튜브 찍는다 했지.
브이로그 찍을 거다. 아, 좋은 게 나올, 어? 찢어버렸다.
이제 큰일 났다. 찢었으면 이제 큰일 난 거지 뭐.
만인이 칭찬하고 우러러본대.
오.
게으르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한대.
그건 다 그렇지.
제일 힘든 거 아니야?
그 당연한 말 아니야? 게으른데 성공한 사람이 어딨어?
<laughs> 게으른데 성공한 사람 되고 싶어.
그런 사람은 없어.
뭐해, 하나야? 하나야, 뭐해? 왜 숨어서 해? 혼날래?
아니, 네가 미리 말했어야지.
<laughs> 아, 나도 까먹고 있었어.
왜 말 안 했냐고 이러고.
미안하다고.
왜?
아, 미안하다고.
왜?
아니, 미안하다고.
왜?
존나 맛있겠지?
야, 에바다. 진짜 개맛있겠다.
개맛있겠다, 진짜.
한라산 시켰어요.
예.
근데 여기는 화장실에 비누가 안 나온다.
비누 아까 존나
이렇게 <laughs> 나도 이렇게 했는데 안 나와.
이렇게 누르니까 존나 찔끔 이지랄하면서
폼클렌징 샘플 들고 다녀야 돼. 그래서
어?
<laughs> 폼클렌징 셀프.
폼클렌징
아니 그리고 드라이기도 있던데?
어 맞아, 드라이기 있어.
날개가 있다고. 아, 드라이기.
드라이기.
날개요?
날개.
드라이기.
나 날개 얘기해서 생리대 얘기하지.
그것도 그래도 돼.
부메랑 해줘?
이렇게 하자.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laughs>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렇게. 아니 원을 그려야지. 아니 원을 그려야지. 야 차가워.
차가워.
아, 맛있는 냄새나.
먹어 먹어.
가보자고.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대창. 나도 삼겹.
삼겹부터 먹어야 돼.
이거?
응, 우삼겹. 맛있어?
어?
아, 비빔면이랑 먹고 싶은 맛.
<laughs> 그럼 나 이거
비빔면이랑 먹고 싶은 맛.
<gasps> 존나 맛있겠다.
시킬까?
어, 가보자고.
띵동.
한 개?
아, 일단
먹을 게 많으니까.
그래, 우리 볶음밥도 먹어야 되고.
저희 팔도 비빔면 하나 주세요. 아, 너무 맛있다요.
불독같이 생긴 강아지 얼굴 이만큼 있는 거.
기가 찬다, 기가 차.
이렇게 계속 지 하고 싶은 말 하라고.
아유, 맛있어.
음,
이 개맛있다.
아,
대구에서 이런 먹는 거 처음 먹어봐. 이런
맛있다. 맛있다.
왜 이름이 을지로점일까?
을지로엔 없는데.
글쎄.
뭐라고?
그냥 막 지은 거지 뭐.
의미 없음.
의미 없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나 토끼야.
나도야.
난 아닌데.
자두야라고 들었어. <laughs>
자두야 뭐해.
자두, 자두 언니.
야, 왜?
개맛있어. 좋았다.
대창 존나 맛있어.
진심이야. 계속 무한 리필로 먹고 싶다.
응. 존나 맛있어.
어? 누가 원샷 때렸네? 여보가 빨리 먹다가 또 취해가지고 얘들아 나 취해서 미칠 것 같아.
응.
야, 우리 오래 먹어야 되는데 벌써?
아니 왜 다른 데 계속 안 나와도 되겠는데.
이렇게 먹으면.
난 꺾어 마실게. 근데 소주를 꺾어 마시면 그래.
섞어 마셔.
니는 좀 꺾어 마셔.
우리는 나이 들어서 이제 좀 섞어 마셔줘야 돼.
저거 곱창도 맛있어.
그냥 다 맛있어.
응.
같이 먹고 싶어요.
진짜 행복의 맛이야.
응.
행복의 맛 그거 같다. 맥도날드 광고 같다.
어? <laughs>
행운 버거.
행복의 맛. 야, 니네 이렇게 앉아서 양팔은 안 짚고 다리 하나 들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어?
응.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하고?
들고 일어나봐. 반대로 해봐.
반대도 돼. 반대로 잘 되는데?
아니, 나 햄튜브 봤는데 햄튜버가 못하는 거야.
반대에서 해봐.
그래서 아니 왜 못하지?
근력이 없어서 그래.
이러면서 나 어제 해봤거든? 안 되는 거야.
혜령아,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해서 한쪽 다리 들고 한쪽 다리 들고.
아니. 어, 진짜?
왜 안 돼? 이게 신체의 문제야? 아니면 근력의 문제야?
몰라, 안 일어나죠. 근육의 문제겠지. 아니 근데 그 여기 이렇게 바깥에서 하지 말고 안까지 앉아가지고 해봐. 어머 씨발.
<laughs> 어렵다.
힘들지?
어.
어. 하나 들고. 뭐야?
오, 은비 하체 근력이 좋은가 봐.
반대로 해봐.
오.
뭐야, 존나 잘 일어나네? 아 다시.
야, 그 소리 산책으로 인한. 근데 쟤보다 많이 해.
다시 반대.
먹어라. 먹고 근력 먹는 거지.
야, 그래, 먹으면 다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아니 그래서 나는 아니 그게 왜 안 되지? 이랬거든? 근데 나도 안 되는 거야. 어제 해봤는데.
충격받았겠네.
개 충격받았잖아.
쟨
개 뽀글뽀글 해가지고 꼬질꼬질 해가지고. 맛있다. 우삼겹 너무 맛있다.
다 먹고 삼겹살 먹던지.
어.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겠다. 계란 아니야? 그 새끼 제일 잘생겼어.
다칠수록 잘생겼어.
포카리에서. <laughs>
뭐 하면 잘생겼다고?
다칠수록 잘생겼어.
아.
걔 위험한 발언.
삐리 너무 잘생겼어. 나 정신 없어.
왜 뜨거? 넷플에도 올라왔다냐?
육아편 안 불렀어.
나 배터리 있지롱.
좋겠다. 부럽다.
하나도 안 불러 보여.
대박.
혜리야, 버섯 있는 거 알아?
몰라.
버섯 먹어. 너 버섯 싫어하니?
응.
아, 마만 좋아하구나. 내가 먹겠어.
은비도 싫어하잖아.
은비 너무 싫어해가지고. 기억해. 아, 거기 먹고 싶다. 그 압구정 로데오의 그 버섯 샤브샤브.
아, 칼국수?
그거 안 먹은 지 너네 먹고 안 먹도 안 먹었어.
진짜 맛있었어, 그때.
그거 진짜 맛있었어.
어, 진짜 맛있어.
근데 거기서 파는 그 없지?
여기가 없잖아.
오뎅 같은 거 있잖아. 그게 존나 맛있어.
피시볼 그게 진짜 맛있어. 거기 가면 거의 내가 비건인 줄 안다니까? <laughs> 야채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비건 돼 강제로.
그런 거 먹을 때 야채 제일 많이 먹어.
어, 비건 된다니까. 알지? 배추, 알배추찜.
아,
샤브샤브. 어, 샤브샤브. 닭살. 샤브샤브 너무 좋아.
샤브샤브 먹고 싶어.
이게 진짜 웃긴 게 우리 다 샤브샤브 존나 좋아해.
음.
사람들 웬만하면 물에 빠진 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단 말이야.
나 별로 안 좋아해.
나도 안 좋아해.
근데 샤브샤브는 예외여요, 예외여요.
근데 달라. 샤브샤브는 달라.
존나 맛있어요.
달라. 물에 빠진 고기는 수육.
아, 나 수육 좋아해, 근데 나는.
나도 좋아해. 응?
응? 아, 미역국고기, 미역국고기.
근데 이거야. 아유, 그거는 고기를 안 치지.
안 싫어한다고?
아니, 좋아하지, 좋아하는데.
무슨 아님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삼계탕 약간 이런 거.
아, 개 좋아해.
아, 안 좋아해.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쟤 뭔데?
존나 좋아하는데, 삼계탕?
이 뭐, 뭘 안 좋아해?
아니, 근데, 그럼 이거다. 물에,
내 주변에서 삼겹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이 사람.
아, 존나 웃겨.
아니, 들어봐. 물에 빠진 고기를 내가 만약에 어제 먹었어. 근데 오늘 내가, 아, 고기 먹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그건 고기로 안 쳐.
아니 근데 국고기도 나는 어제 먹었으면 오늘 안 먹고 싶은데?
진짜 난 아니야. 만약에 어제 물에 빠진 수육을 먹었어. 근데 오늘은
물에 빠진 수육 되게 배달 음식 이름 같다.
배달 음식 같다고?
배달 음식 이름 같다. 가게 이름.
물에 빠진 고기, 물에 빠진 수육.
어, 물에 빠진 수육. 응. 아니 물에 빠진 고기 막 이런 거.
어, 괜찮다.
근데 물에 빠진 고깃집이라고 하는 거지.
어, 괜찮다.
응. 내가 사업 아이템 줬다.
만약에, 응. 만약에 내가 하던 게 안 돼가지고.
네가 피아노?
응, 응. 하던 게 안 되면은 고깃집 할게. 아니, 고깃집 말고 옷가게 하고 싶어. 옷가게 하자, 우리.
나한테 하는 거야?
응. 네가 모델해.
아니, 대화가 진짜 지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는 느낌. 아주. 혼자, 혼자.
네가 좋아하는 그 헐레레 옷 입고?
아, 나 요즘 그런 옷 안 좋아해.
발목, 그 모발 모발. 어쩌 나 중년의 남배우가 나와가지고.
방금 발모라고 했지?
아, 존나 웃겨.
모발 모발.
발모? 아, 모발, 모발. 발모 아저씨. 발모 아저씨.
발모가 지금 누구야?
몰라.
왜 저래?
그렇게, 그렇게 들었어.
원더미가! 얘가 원더미가!
존나 웃겨.
야, 봐봐. 세개 시켜 2개 시켰으면 제일 부족하지 않아?
개 모자랐어. 이제 간의 기별이 좀 가.
나 아직도 여전히 굶주렸다.
<laughs> 존나.
올림픽 선수 말투 같지?
아니, 그, 알지?
Still hungry.
흑백 사진 이렇게 띄워놓고 옆에 나는 아직도 굶주렸다.
요즘 트위터에 그거 있잖아.
가로치고 1996년.
이날 인용한 그 트윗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사람 있거든?
어.
그거 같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요즘 유행이던데?
존나 웃기다.
아니, 떡 걸고 해야 된다. 이거 너무 떡이다.
어, 당연하지, 떡인데.
더 튀겨줘야 한다는 뜻 같아. 맞지?
너무 이게 뭔가 냉동실 그걸 방금 해동시킨 느낌?
음,
아,
너무 안이 빽빽해. 밀도가 꽉 차있어.
음.
이러면 안 된다고.
약간 몰캉몰캉스 해야 되나?
겉바속촉이 아니라고.
불 껐어?
겉바속촉임. 아니, 있다고.
아니요?
어, 꺼졌다.
너?
아, 씨발. 그러니까 열받게 하네.
진정해. 먹어도 돼?
응.
섞을까?
응. 나의 마지막. 아, 남자가 남자 기분 더러워지지.
응. 아니, 나만 그렇냐?
맞아.
고깃집 이런데 직원들 남자밖에 없으면 짜증나.
아니, 나는 깨끗해 보이는 남자는 괜찮은데 쟤는 더러워 보이는 남자가 있어.
응, 맞아. 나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냥 먹어.
응.
그냥 먹어.
응.
냠냠냠냠냠.
팬츠 같아.
입으로 먹냐고.
맛있겠다. 야, 존나 맛있겠다.
김일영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아.
응?
먹는 유튜버 해야 될 것 같아.
응. 그래서 할까 하려고.
아, 나
존나 맛있다. 우삼겹이랑 같이 먹어봐.
먹었지 벌써.
음.
야, 존나 맛있다.
존나 깜. 씨발 너무 맛있어.
따가워.
별로 헐었어.
아니, 나 원장님이 5만 원 주신 줄 알았는데 5만 원 아니더라.
뭐.
10만 원. 원장님! 진짜 이랬어. 어떡해! 감사해요! 이러면서 진짜 감동이에요! 이러면서 갑자기 존나 벅차오르는 거야, 진짜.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불맛 나겠는데?
최선의 리액션.
아, 진짜 감사해요.
응.
그래서 아유, 뭘.
정언니한테 내가 후원했을 때보다 리액션 더 잘하네.
아, 근데 내가 박정은 옆에 있어. 내가 박정은이 내한테 리액션 했다니까.
여기 없으면 난 못 받아.
존나 웃기다.
나 서울에 있었는데 영통이한테 걸어야지.
그리고 아유, 뭘 감사해, 감사하긴 이래서 아니요, 감사하죠. 이러면서 진짜 감동이에요, 감사해요. 감사하단 말만 진짜 5천 번.
양파 먹어요, 양파.
너 왜 찍어 갑자기?
양파. 양파.
아니, 화 보려고.
양파 먹어요, 양파. 양파 먹어야 된다.
네.
더워.
어서.
어? 아니, 아무것도 없다.
나온다?
그렇구나.
왜 지랄? 어, 아름다워요, 미소가.
너무 뜨거워요.
미소가 아름다워요.
자.
왜 이렇게 공항에서 나올 것 같은 아름다운 선율이 나올 것 같은. 나 살짝 착각했잖아, 궤적인지. 왜 이렇게 궤적 같은 노래가 나오지?
아.
슬프다.
<laughs> 육회 비빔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육회 비빔밥이랑 만두랑 마지막으로 매실차.
야, 근데 요즘 게장 매실차 존나 달아.
달다고?
어.
오히려 좋아.
응, 맞아.
나쁘지 않아? 아니?
응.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개 맛있거든.
야, 다음에 이제 슬슬 생각하자.
볶음밥이지.
볶음밥이지.
볶음밥, 라면, 떡볶이. 떡볶이 안 땡겨.
떡볶이 그러니까 볶음밥 먹고 술 마실 때 먹어야 돼. 떡볶이는.
차돌박이찌개.
나쁘지 않아. 좋아.
그러면 볶음밥이랑 차돌박이찌개를 시키자. 어때?
지금까지 말 제일 잘해.
또박또박 아주 잘했어.
그리고 모자라면 더 시키던지 아니면 2차 가던지.
응.
근데 오늘 2차 가면은 사람 존나 많을 것 같아. 자리 없을걸?
어, 다 죽이고 싶다.
그래서 찾아보고 전화해서 자리 있냐고 물어보고 가는 게 나아.
어떡하지? 다 죽이고 싶다.
근데 여기는 그런 사람 너무 없는데.
아니, 근데 지금은 없지. 이 골목 존나 사람 많은 거 알지?
아, 너무 싫어.
그 삐끼들 존나 잡는 거 알지? 이 골목 그 골목임. 애들 존나 많고 이 앞에 치치 애들 존나 많아.
이렇게 하고 저 27살이에요. 이렇게 나중에.
자, 술 마시는 거야.
아저씨 같아. 술 마시는 거야.
<laughs> 아니, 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방금.
다 따라.
완.
다. 이것이 퓨전?
퓨전.
아유.
못 찍었어.
라마야? 뭐야 저게? 쟤 뭔데? 뭐야 다리가 저 얼마나 가는 거야? 얼마나 저 상태 얼마나 가는 거야?
<clears throat> 세상 그 리얼리티 찍는 아이돌들 참 대단하다 싶다.
왜?
내 시선 끝에 항상 저 카메라가 있어. 아, 즐기는 거야?
즐겨.
야, 돈 준다는데 하지. 나 같으면 해. 돈 주면.
그치, 돈 주면 하지. 오히려 좋아.
근데 약간 관종이면 좋은 거 아니야?
응, 오히려 좋아하지.
아니 근데 약간 그런 예능 찍으면 관찰 카메라처럼 여기 막 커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입고
아, 근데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옛날엔 안 그랬잖아.
아, 맞네.
옛날 아이돌들.
애들이 이렇게 들고 다니긴 했었지.
아, 옛날에 오히려 더 그랬지.
아 맞아, 옛날에 다이어리 막 이런 거.
요즘엔 안 그렇지. 응. 2NE1 TV 생각 한번 해봐.
옥수수 이거
그래, 2NE1 TV 그때 생각, 그때 리얼리티가 재밌었어.
어쨌든 그거지. 그거 그거 뭐냐?
그 2PM. 아, 어지러워. 내가 더 어지러워.
2PM, 아, 와일드바니.
2PM. 와일드버니가 진짜 재밌어.
와일드바니 재밌었어. 그 뒤에 내용도 안 나왔잖아.
응. 마지막 화. 근데 나는 그거 아예 안 봐가지고 잘 몰라.
뭘 그렇게 쓰다듬어?
이거 밝기.
아. You're my painkiller.
다음.
그렇지.
And it takes forever.
어, 페스티벌 가고 싶다.
어, 나도!
아, 이거 실제로 본 적 있거든? 왜 여기?
관심 없어 보이는 모습.
그러니까 여자 얘기하는
<laughs> 관심 없어 보이는 모습.
이것도 영상 못 쓸 것 같은데?
왜? 아, 너무 꽂힌 거야. 그래서 나한테 계속 공유해 주는 거야.
누구, 누구?
이거 봤어요? 이러면서. 아, 그 누구지? 아, 레알, 레알.
바나나 말고.
다하나 말고, 다하나 너무 메이저여서 별로 얘기를.
포돌이네?
다하나 너무 메이저여서 얘기를 안 하시더라. 나 다하나밖에 몰랐어.
좀 더 있어. 나도 요즘 꽂혀가지고 두 개인가 더 보거든.
난 바나나밖에 몰라.
아, 헬로 유튜브 너무 많이 봤다, 나.
<laughs> 네, 아니 자꾸 조회수가 높아져. 네가 다 보는 거지 그거.
나는 안 봤는데.
니 왜 안 봤어?
맨 처음에 보고 안 봤는데.
왜? 서운하다.
안.
내 거 하나는 공개로 돌렸거든. 그거 봐. 지금 당장 켜.
그래.
아, 멋지겠다.
빨리.
니가 켜봐.
어?
맞춰봐.
아니 있어봐.
아, 야, 정훈이 유튜브 재밌더라. 하는데 되게 예쁜데 잘생겼어. 엄청 <laughs> 표정 관리해, 왜? <laughs> 왜? 너무 티 얼굴 나왔어.
아, 나 배불러. 물배 작살.
근데 이거 뜻 뭔지 알아?
야한 거 아니야?
어.
Watermelon, sugar, high. 왜? Watermelon 저탱이야? <gasps> Oh my god!
어? 뭐라고?
Oh my god.
야,
잼이래, 잼.
쉬가 나오.
Oh my god!
시가 난다고?
Sugar.
아. <laughs>
쉬가 나온다. 당연하죠. <laughs> 아무래도 그렇지. 그렇지 뭐. 아무래도 쉬가 나온 건 당연하지. 단순하게 처음 들었을 때는 아, 수박 꿀수박 내 무증상 꿀수박 얘기인 줄 알았어.
그래.
먹으면 기분 좋잖아.
야, 나도 수박 얘기인 줄 알았지, 야.
먹으면 기분 좋고 화장실 자주 하고 쉬 나오고 맞지 맞지.
야, 수박 존나 맛있잖아. 그래. 수박 주스 여름에 존나 맛있어. GC 수박 주스 존나 맛있잖아. 여름마다 먹었어.
완전 작살이 무조건 여름에는 수박 주스 먹어야 돼.
수박 주스.
근데 이런 내용인지 몰라.
GC 수박 주스. <laughs>
그럼 우리가 내자. GC에서 여름에 꼭 수박 주스 사 먹어. 쏙.
요즘에 긴 이름이 유행 아니야?
아니, 잔나비 노래 아니야? 잔나비가 여름에 무조건 주시 수박 주스 사 먹어.
<laughs> 7월에
수박 주스 사 먹어. 수박 제철엔 주시 가서 수박 제철 사 먹어.
<laughs> 뭐래?
뭐 더 마실까? 더 마시잖아.
마셔 마셔.
메뉴판 달라 할까?
저놈의 은비 자식. 술 한번 마시면 끝이 없어요.
이거 배불러다 하면 존나 뭐라. 오늘 웬일로 뭐라 안 오네.
어, 아까 나도 배불렀는데 지금 꺼졌거든.
애들이랑 술 한잔 하고 배스킨라빈스 샀다. 언니야가 보러 와가지고 언니야랑 같이 동네까지 왔지. 얼디다 얼디씨. 내일은 언니야랑 낮에 볼 거고 갑자기 어제 어이구 털음 했다. 갑자기 어제 아이고 털음 또 했다. 갑자기 어제 블로그 보다가 내 블로그 보다가 언니랑 당구 치러 가는 걸 봤는데 또 당구가 너무 치고 싶은 거지. 뭔가 손에 익을만 하면 집에 가고 손에 익을만 하면 끝나고 이래가지고 또 치고 싶어. 그리고 당구 치면 좀 깔쌈한 사람이 있어. 명절 티가 나. 약간 아파트에 못 봤던 사람들이 막 보이고 애들도 되게 많고. 어쨌든 귀가합니다. 네, 왔다. 응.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응. 추워. 도착.